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에너지공학과 홍어진.
저는 한양대, 한양대학교 에너지공학과 이 학번 새내기 일 학년 박현민입니다.
에? 이게 뭐예요?
여러분은 오늘 수소 원정대로 발탁됐습니다.
수소 원정대? 에너지공학과 학생으로서 전시회에 와서 잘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수소에 대해서 많이 배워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소 출발!
원정대 출발!
오늘 두 요원의 활약 기대해봅니다.
와, 어, 되게 멋있다 여기.
진짜 넓다. 야, 이런 데가 다 있냐.
빨리 가요.
야, 그럼 빨리 가자.
와.
글로벌 수소경제 동향 및 통계, 주요국 수소경제 정책 동향, 대한민국 수소경제 주요 정책. 근데 뭐가 진짜 많다. 난 우리나라가 사실 수소 관련된 걸 이렇게 많이 한다는 생각은 잘 안 했었거든.
그쵸. 그 지나다니다가 한 번쯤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수소차를?
비싼 차다 싶은 그런 소리 나는 차 있잖아. 갑시다. 에스케이이엔에스가 여기서 진짜 행사를 크게 하더라고.
부스가 엄청 크던데? 오, 형, 이쪽이 SK E&S.
와, 야, 진짜 너무 예쁘게 해놨다.
어.
이번 SK E&S 전시관은 에너지셀을 형상화한 돔 형태의 내부 공간, 그리고 수소 세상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외부 공간으로 꾸며졌는데요. 내부 공간은 SK 이엔에스의 사 대 핵심 사업을 소개하는 그린 포트폴리오로 시작해 SK 이엔에스가 추진하는 수소 value chain을 시각적으로 체험해 볼 수 있는 디오라마, 그리고 액화수소, 블루수소, 그린수소, 수소연료전지 등 SK E&S 수소사업 전반에 걸쳐 소개하고 있습니다. 외부 공간은 수소 충전소, 수소 물류 창고, 액화 수소 드론을 전시해 관람객이 보다 현장감 있게 수소 생태계를 체험할 수 있는 실물 전시 위주로 구성됐습니다.
크게 잘해놓은 것 같아.
자, 그럼 수소 원정대 SK E&S 전시관 탐색을 시작해볼까요?
그러네. 크게 해놨네. 여기 담당자분은 어느 분을 찾아가야 되지?
여기는 수소의 생산, 유통, 소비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디오라마거든요. 그 화면에 같이 지금 디오라마랑 또 미디어 월을 통해서 같이 연동돼서 지금 저희 수소의 생산 계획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이제 액화수소를 이제 설명하고 있는 구역입니다.
액화수소가 이제 다른 것과 비교해서 이제 가지는 메리트 같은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액화를 하게 되면은 부피가 팔백분의 일 수준으로 기체 대비 감소하게 되고요. 그래서 더욱더 효율적으로 운- 운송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어, 팔백분의 일이면 정말 많이 효율이 좋아질 것 같은데, 이전까지 그러면 액화수소 말고 기체수소를 사용하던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예. 기존에는 기- 기체 수소만 있고 액화수소가 대한민국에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에스케이 이엔에스는 최초로 이십삼 년 말에 연간 삼 년 통 규모의 세계 최대의 액화수소 플랜트를 인천에 구축을 할 계획이고요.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처음으로 액화수소가 국내에 유통이 되게 될 계획입니다.
정말 독보적이네, 우리나라 안에서는. 그러면 이거는 수소 관련해서는.
아, 맞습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세계에서도 최대 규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laughs> 진짜 대단한데요?
네, 맞습니다.
어우.
그린 수소 관련해서 여러 가지 질문도 하고 설명 들어봤는데 약간 간헐적으로 생산되는 신재생 에너지를 수소로 바꿔서 다시 전기를 생산하는 수소가 그런 신재생 에너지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좋은 기술인 것 같아요. 제 옆에 보니까 수소 연료 전지가 있네요. 배터리 쪽을 다루는 학과로서 연료 전지에도 관심이 있어서 이것도 한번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뭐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연료 뭐 엘엔지라던가 이런 게 들어가서 이게 이제 연소 반응을 통해서 전기를 발생하게 되는데요. 녹스라든지 유해 물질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연료전지는 순수하게 수소와 이제 산소가 화학적인 반응을 만-, 통해 가지고 전기가 생산하게 되고요. 어, 소음도 적고 유해 물질 같은 것도 적게 나오면서 친환경적으로 전기를 생산하게 됩니다.
수소 연료 전지가 어, 어느 산업 분야에 좀 활용이 되고 있을까요?
엘엔지 터빈이라든지 상용차, 버스 같은데 이제 연료전지가 그 엔진 대용으로 해가지고 이제 음. 들어가고 있고요. 친환경성을 인정받아가지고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이제 분류를 되고 있고요. 지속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발전 분야 쪽에 많이 설치가 될 계획입니다.
온실가스들이 전혀 발생하지 않는 완전 친환경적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앞 향후에는 지게차 같은 데도 이제 들어갈 수 있고 드론도 이제 가능하고 트럭이라든지 혹은 선박에까지도.
네. 어. 활용성이 높은 게 장점이네요.
예, 맞습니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이번엔 야심차게 준비한 외부 전시관을 구경해 볼까요?
와, 형, 여기는 되게 뭐 물류센터처럼 이렇게.
지게차도 있고, 아, 이게 지게차 때문에 이렇게 물류센터처럼 해놨나 보다.
이제 여기에 저희 전시되어 있는 이 충전기랑 수소 지게차 그리고 power pack은 미국의 플러그라는 회사가 이제 개발해서 판매 중인 제품이고요. 수소 이 연료전지 power pack에 이제 충전을 해서 이제 지게차를 돌리는 건데 한번 직접 한번 해보시겠어요?
형, 제가, 제가 할까요?
우리 애가 해야지.
<laughs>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버튼을 누르면은 충전이 되는 거네요.
일 분이면 충전이 끝난다.
어.
이 안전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매트 위에 올라왔을 때만 이 수소가 충전이 되는 거고, 매트를 벗어나면은 충전이 안 되는 시스템으로 초등학생도 할 수 있어요. 너무나 간단해요.
그렇죠. 잘한 건가요?
네, 잘했습니다.
액체로 주입하지 못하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물류센터 같은 경우에는 운영을 하다가 금방 다시 충전소에 와서 충전할 수 있기 때문에 여덟 시간 정도 운영을 하고 다시 와서 삼 분이면 충전이 끝나기 때문에.
충전이 정말 빠르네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동지게차보다 메리트가 있는 거고.
이게 보통 전기차 같은 경우는 충전 속도 때문에 이슈가 좀 많잖아요.
그렇죠. 수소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밀도가 높고 가볍기 때문에 그 충전 시간에 구애를 많이 받는 트럭, 그리고 이런 지게차처럼 빨리 충전하고 다시 사용해야 되는 산업용에서는 조금 더 수소의 어떤 강점이 더 부각될 수 있는 그런 용처로 이제 활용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네. 저도 질문이 하나 있는데 이게 수소가 불에 되게 잘 붙잖아요.
좋은 질문이에요. 젠드라이브라고 하는 이 수소 연료전지 power pack에 안에 센서가 감, 다 내장이 돼 있어서 수소가 leaking이 되거나 이 지게차 자체가 약간 기우뚱해서 이상한 걸 느끼거나 온도가 올라가거나 이런 것들을 다 감지해서 수소가 차단되게 돼 있어요. 수소 폭탄 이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폭발에 대해서 우려를 하지만은 그거는 큰 어떻게 보면은 선입견. 수소는 굉장히 가벼운 물체이기 때문에 공기보다 네 배 이상 가벼워서 누-, 유출이 된다고 하면은 바로 이 하늘로 날아와 버리기 때문에 누적이 돼서 폭발을 일으키거나 화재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오히려 더 낮아서 그런 일이 생기지 않게 만반의 이 준비들이 다 돼 있다.
아, 날라가 버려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도 보니까 도표가
수소 value chain 전반의 산업 인프라를 한눈에 볼 수 있었던 H two Meet 이공이이.
이렇게 설명이 나와요.
오늘 하루 수소 원정대로 참여해봤는데 어땠나요, 요원들?
뭐 나와요?
이제 어떤 본인의 방향성도 잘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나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전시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 탄소 포집 기술을 이용해 갖고 이제 나오는 게 뭐 블루 수소고, 뭐 친환경적으로 수소를 뽑아내는 게 그린 수소다라고 나오는 그 부분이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흥미로웠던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 곧 쿠팡 물류센터에 도입될 수도 있다고 설명하는 점이, 저는 이 수소 연료전지가 직접 실생활에 이용될 수 있다는 점을 어, 제 눈으로 보고 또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수소!
원정대 임무 완료! 안녕!